최근 2, 3년 사이에 우리나라에 일어난 기이한 현상이 있는데 서로에게 굉장히 엄격해졌다는 거예요. 유튜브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 릴스, 스레드에도 동일하게 적용됐습니다. 논란 이슈가 있는 크리에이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조금 다른 얘기고, SNS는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각자의 일상들이 담겨 있잖아요. 각자 일상 속에서 행동이 조금만 거슬리면 댓글창이 난리가 납니다. 정말 욕먹을 만한 게 아니어도 이 정도까지 그렇게 욕먹을 건가 하는 게시글에 뭐라고 하는 글들이 엄청 많아요. 어떤 카페 사장님이 쓴 안내문구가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게시글이 있었는데 댓글창은 그 사장님에 대한 비난이 많았고 심지어는 댓글에 이렇게까지 이거를 생각해서 뭐라고 한다고? 하는 것들이 많았는데 거기에 또 좋아요가 많은 거 보면 그 댓글에 공감을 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누가 뭘 때린 것도 아니고 평범하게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사소한 일들인데 여길 향하는 그런 잣대들이 2년, 3년 안에 그런 기준들이 너무 이제 엄격해졌어요. 사회가 파놉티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파놉티콘은 원형 감옥의 한 형태인데 6층까지 되는 원형 감옥이 있습니다. 각 층의 테두리에는 수감자들이 있는 방들이 쫙 동그랗게 둘러서 배열이 되어 있고 원형의 중앙에는 감시탑이 있습니다. 감시탑은 빛을 어둡게 만들어서 감시탑에선 수감자들을 볼 수 있고 수감자들은 감시탑 내부를 볼 수 없죠. 그래서 수감자들은 간수들이 자신들을 보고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밝은 곳에선 어두운 곳이 잘 안 보이기 때문이죠. 반대로 어두운 곳에선 밝은 곳이 잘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감자들은 결국 간수들이 없어도 자신을 감시하고 있다는 생각에 행동을 조심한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수감자들끼리 감시를 합니다. 감시탑에는 아무도 없는데 스스로 행동을 제약하고 수감자들끼리 감시하고, 감시하는 사람은 없지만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는 사회가 되는 건데 이 파놉티콘이라는 감옥의 형태가 사회로까지 퍼져나간 것 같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서로를 감시하기 시작한 것이죠. 서로에 대해서 행동을 규제시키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왜 이렇게 했냐, 저 사람은 이런 행동을 하니까 불보듯 뻔하다 하면서 약간의 자신의 마음에 안 든다 하면 행동의 정답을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죠. 감시탑은 정부입니다. 이런 상황들이 발생할지 뻔히 알면서 감시탑만 만들어 놓고 그냥 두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알아서 감시하니까 이 내부 세계에는 관심이 없는 거죠. 왜? 그래야 자기들이 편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디까지 엄격의 시선이 내려왔냐? 아이들한테까지 내려와요. SNS에서 아이의 행동이 조금만 이상하거나 불편하게 하면 어우, 커서 범죄자 되겠네, 쟤 왜 그러냐, 커서 뭐 되겠네. 아이의 하나의 행동이 담겨있는 영상 하나로 이 아이의 인생을 점칠 수 있어요. 금쪽이 같은 수준의 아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인스타그램 릴스, 우리나라 영상이 뜨면 관심 없음으로 삭제해버려요. 그 영상이 싫은 게 아니라 그 영상에 대한 반응이 싫은 거예요. 5천만 인구 사람들이 하나의 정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일반적으로는 큰 규범과 그런 도덕 속에서 그 규칙들을 따르고 인성이 발달이 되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성이 좋아져요. 근데 그 속에서 하는 행동들이나 생각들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완벽한 정답이 없단 말이죠. 그 정답을 정할 수도 없고요. 누가 봤을 땐 주인공의 행동이 마음에 안 들고 누군 마음에 들고 누군 별 생각이 없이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왜 사람들은 행동의 정답을 정하고 싶은 것일까요? 잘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규율과 규제는 점점 빡세지고 진상들이 판을 치고 있는 사회 같아요. 길거리의 쓰레기통에 일부 몰상식한 사람들이 이상한 거 버리니까 쓰레기통 다 없애고 분리수거도 점점 빡세지고 정책 지원금 같은 거 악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절차가 점점 복잡해지고 사회가 일부 진상들에게 휘둘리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엔 약한 처벌로 인하여 발생한다고 생각되는데요. 만족스러운 판결들이 안 나오니까 사람들의 분노가 서로서로한테 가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게 되는 거죠. 이게 뭐 서로 조심성은 기를 수는 있겠죠. 근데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을까요? 서로 감시하는 게? 이런 방식은 점점 엄격한 사회, 빡빡한 사회를 만들어 서로를 숨막히게 만들어서 그런 불안한 사회를 만든다고 봐요. 게시글이나 인스타 올라오는 글들을 보면 이 상황 혹시 누가 잘못한 것 같아요? 그 잘잘못을 왜 우리끼리 감시하고 측정을 해야 되냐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하나예요. 처벌을 정말 만족스럽게 하면 돼요. 객관적으로 봐도 처벌 잘했다, 속이 시원하다 라고 참교육 될 만한 그런 처벌이 필요하다는 거죠. 유튜브 사막여우 콘텐츠가 사람들에게 왜 환호를 받아요? 사기업체 대신 참교육 해주잖아요. 거기에 사람들이 사법기관을 대신해서 이렇게라도 해주니까 열광하는 거죠. 사기업체 찾아서 참교육하는 거 보면 속이 시원하잖아요. 삼청교육대 부활까지는 아니어도 처벌을 받았을 때 범죄자 입장에서 같은 범죄를 저지르면 진짜 큰일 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야 하는데 고통이 느껴지지 않으니까 한 번, 두 번 그냥 하는 거잖아요. 진짜로 고통이 느껴지려면 아마 싱가포르 태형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싱가포르는 태형 제도를 이어가고 있고 재범죄율을 크게 낮추는데 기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싱가포르 태형이 그냥 세워놓고 회초리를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전문화된 교관 3명이 두꺼운 채찍을 가지고 한 대씩 휘두르면 살이 터진다고 해요. 한 대 맞으면 대부분 쇼크로 기절한다고 해요. 범죄에 따라 4대에서 6대, 많으면 9대까지도 때린다는데 한 번에 맞는 사람은 거의 없고 한 대 맞고 더 못 맞겠다고 교관에게 빌면서 일정을 정하고 추후에 나눠서 몇 주에서 몇 개월간에 걸쳐서 맞는다고 합니다. 4대를 맞을 동안 그 몇 개월 동안 범죄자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터진 살들이 아물 때마다 아직 3대가 남았고 이게 또 살이 터져야 되는데 거기서 느끼는 고통이 진짜 고통 아닐까요? 내가 범죄자라면 태형을 맞고 다음에 또 사기, 강도, 폭행을 할 수 있을까요? 잡히면 또 태형 맞아야 하는데? 그리고 사형제도가 있는데 사형제도는 오히려 강력 범죄를 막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강력 범죄는 세상에 잃을 게 없는 사람이 무지성으로 저지르는데 죽이고 나도 죽자 라는 마인드라면 사형이 무서울까요? 태형이 더 무섭지 않을까요? 또 채찍으로 맞기 싫으니까 일상생활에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법이라는 게 무서워지지 않을까요? 경찰에게 멱살 잡고 소리 지르고 때리는 기이한 시점에 살고 있는 요즘입니다. 공권력을 제대로 행사할 수 없다 보니 시민들은 서로 서로를 감시하듯 안에 쌓인 분노를 서로에게 표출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이런 감정의 골이 깊어져서 우리나라가 내부 분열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적인 그런 세상이 오지 않고 일상 속에서 법의 보호를 받는다라는 느낌이 느껴지는 사회가 왔으면 좋겠고, 안 그래도 숨막힌데 그래도 서로에게 조금은 관대하는 마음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생각이 점점 줄어드는 사회로 흘러가는 것이 싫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생각의 장을 만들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생각을 못하게 하는 사회, 생각이 필요 없어지는 사회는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힘인 자기 결정력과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힘인 자생력을 떨어뜨린다고 생각합니다. 제 콘텐츠를 보시면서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해당 주제에 대해 생각을 해보시면서 생각이 많으신 분들은 생각 정리를, 생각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생각 공유를 함께 하면서 서로 동질감도 느끼고 일상의 작은 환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